대구의 스크린 야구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고요. 조금 전에 손님으로 오신 분들 세 분과 말다툼이 좀 있었어요. 물론 그 손님분들이랑은 좋게 끝냈다라는 잠정적 결론을 내리고 보냈지만 사건의 개요는 이렇습니다. 스크린 야구장에 오셔서 총 6이닝으로 세팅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1회부터 6회까지 하면 플레이가 끝나는 거고 후불제로 계산을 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런데 이 게임이 저의 실수로 세팅이 잘못돼서 7회까지 일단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7회까지 넘어간 상황에서 기계적 결함이 생기는 바람에 불가피하게 방을 옮기게 돼요. 방을 옮기게 되면서 손님 입장에서는 김이 빠졌기 때문에 조금의 서비스를 요청할 수 있었겠죠. 그래서 제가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방을 옮긴 뒤에 3이닝 플레이를 하시면서 승부를 보시고 이 3이닝 플레이에 대한 비용은 받지 않겠다 라고요. 그런데 한 분께서 이런 말씀을 했어요. 3이닝 가지고 재미가 없다. 6이닝까지 하고 싶다. 그래서 제가 다시 또 제안을 했습니다. 그러면 6이닝 플레이를 하시고 제가 3이닝 비용에 대해서는 할인을 해드리겠다 라고요. 그래서 알았다고 해서 플레이가 다 끝났고 계산대에 오셔서는 항의가 이어졌어요. 당신들이 생각한 그 비용이 아니었겠죠. 계속해서 10만 원이 왜 넘어가냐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셨으니까요. 저는 최선의 조치를 취했다고 생각하는데 당신들의 그 행동이 저는 옳지 못하다고 퇴근길에 결론을 내렸습니다. 서비스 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꼬투리를 잡아가면서 더 많은 서비스를 얻어가려고 하지 마세요. 제발. 그리고 계속해서 항의가 이어져서 결국 제 사장님이랑도 통화를 하게 되었고 저는 이 상황이 너무 답답하고 화가 나서 제가 책임진다는 전제하에 돈통에서 5만 원을 꺼내드렸습니다. 10만 원 정도를 결제하시고 다시 5만 원을 가져간 겁니다. 도대체 제가 이 정도까지 했어야 됐냐라고 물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계산대 앞에 선 그 세 분의 모습이 돈을 주지 않고서는 절대 이 자리를 떠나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서비스를 제대로 받지 못했대요. 애초에 이거는 직원의 책임이고 이 책임에 대해서 뭔가 행동을 취해라 이런 뉘앙스였거든요. 좋게 좋게 얘기하고 보내긴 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화가 나요.
진짜로요. 제가 아까 전에 명함을 달라고 했죠. 어느 정도까지 화가 났냐면 그 회사에 전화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거는 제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행동인 것 같아서 이렇게 유튜브로 영상을 남겨요. 오늘 스크린 야구를 이용한 세 분의 당신들, 제발 다른 데 가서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그 상황에 놓일 수 있다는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